이번 주 주말에 버려야 되는 가구들 정리하는 거 알지? 다른 약속 잡지 마. 다른 약속은 없지. 근데 내가 생각해봤거든? 우리 많은 가구랑 가전들 버리지 말고 주변에 나눠주는 거 어때? 주변에? 누구 주고 싶은 사람 있어? 뭐 그런 건 아닌데 찾아보면 필요한 사람들 많을 것 같아서. 사실 우리가 이사 가면서 다 새로 사서 그렇지 지금 쓰고 있었던 것들도 거의 깨끗하고 멀쩡하잖아. 뭐 그렇긴 하지. 솔직히 더 사용해도 되는 것들이 천지라 이대로 버리면 아까울 게 많을 것 같아. 그래, 뭐 그 방법도 나쁘지 않겠네. 당신 주변에 누구 나눠줄 사람 있으면 연락해서 전해줘도 괜찮아. 정말? 당신이 안 된다고 하면 더 고집 부릴 생각 없었는데 그렇게 하라고 해줘서 고맙다. 사실 이 혼수들 다 당신 돈으로 산 거니까. 에이, 니 거 내 거가 어딨어. 누가 샀든 같이 쓰는 건데. 별게 다 고맙네. 당신 말대로 버리기 아까우니 지인들한테 나눠주는 게 더 좋은 방법인 것 같다. 버리는 것도 다 돈이니까. 어. 아, 그리고 당신 장사하는데도 필요한 거 있으면 가져가서 사용해. 아, 내 가게는 필요 없어. 당신이 좋은 걸 많이 사줘서 아직도 가져온 가구들이 새 것처럼 멀쩡하게 작동하거든. 그렇다면 다행이네. 참, 내일 정수기 점검 마지막으로 오는 거 알지? 윤희 씨가 벌써 우리 집 정수기 관리해준 지도 이 년이나 됐네? 어, 그 친구가 참 싹싹하고 깔끔하게 관리해줘서 우리가 별점도 높게 주고 했잖아. 내일 정수기 점검 시간엔 내가 잠깐 집에 들를게. 걱정 마셔. 낮에 온다고 했으니까 점검 받고 나면 나한테 개인적으로 문자 주는 것도 잊지 말고. 어, 새집 가서 정수기 신청할 거지? 해야지. 그게 훨씬 싸고 편해서 이젠 정수기 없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 알았어. 그럼 가구는 내가 지금부터 주변 사람 알아보고 필요한 사람한테 줘도 되는 거지? 어, 되도록 빨리 처분해줘. 우리 이사 삼 주 뒤에 이사 가야 되니까. 알겠어. 며칠 후.
여보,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약속 시간보다 훨씬 빨리 왔네? 어?
안녕하세요.
사모님?
누구 기다리던 사람이 있었나 봐요?
아, 그런 건 아닌데 여긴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기 다치게 하고 싶지 않으면 비켜줄래요? 아니면 밀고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네? 어, 사모님, 잠시만요.
야, 내가 다 익숙한 사람들한테 이렇게 뒤통수를 맞나? 어떻게 우리 집 정수기 점검원이랑 내 남편이 두 집 살림을 하고 있을 수가 있지?
사모님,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
설명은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거실에 떡하니 걸려있는 새 식구 사진만 봐도 다 알 것 같아서 말이에요.
사모님.
참 겁도 없어. 우리가 정수기 점검하는 기간 동안 이렇게 조금씩 두 집 살림 마련한 거였어요? 그것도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솔직히 전 억울한 입장이에요. 전 그저 사장님이 마음 표현해줘서 거기에 넘어간 죄밖에 없다고요.
넘어간 것 자체가 죄 아닌가? 윤희 씨 남편도 있고 아들도 있잖아.
아, 그건...
기러기 남편이라고 하더니 남편이랑 아들은 윤희 씨가 이러고 사는 거 알아요?
사모님, 설마 말하실 건 아니죠? 그럼 저 끝장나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제가 다 해결할 테니까 제발 제 가족한텐 말하지 말아주세요.
윤희 씨는 날 배신했는데 내가 왜 윤희 씨 입장을 생각해줘야 해?
사모님 제발요. 이렇게 빌게요.
그러다 아기 떨어지겠어요? 아기 다쳐서 내 탓이라고 덤탱이 씌울까 겁나네. 법대로 처리할 거니까 그쪽 세컨드 신랑 오면 위자료 준비하라고 전해줘요.
안 돼요, 사모님. 이혼 안 하셔도 괜찮아요. 전 사장님을 사랑하지만 사모님을 버리고 저한테 오라고 강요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이게 뭔 개똥 같은 소리야? 우리 남편이 나 아니면 가진 거 없는 몸이란 걸 알아서 나랑 못 헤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거라면 윤희 씨 생각보다 더 악독하다? 원래 이렇게 여시 같은 사람이었어요?
저도 아이까지 낳을 생각 없었어요. 하지만 사장님께서 조금만 기다리면 행복한 가정 만들어주겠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낳았어요.
남편이 나한테 뭘 빼내가서 윤희 씨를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약속한 거라면 절대 그럴 가능성 없다는 걸 지금이라도 알았으면 좋겠어요.
네?
윤희 씨도 알고 있었을 만큼 내 남편 빈털털이에요. 남편 앞으로 된 재산 아무것도 없어요. 이혼하게 돼도 재산 분할? 남편한테 들어가는 지분 거의 없다고 보면 돼. 고로 남편은 내 재산에 아무것도 손댈 수도 손쓸 수도 없다는 거죠.
돈 노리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 그럼 내가 신랑 버려줄 테니 열렬히 사랑해. 그나저나 윤희 씨 자존심도 없니?
네?
아니 거지년도 아니고 본체인 내가 쓰던 가구 가전들을 그대로 쓰고 싶나 해서.
뭐라고요? 요즘은 중고 제품도 쉽게 구해서 쓰는 시대인데 누가 쓰던 물건들 좀 쓰면 어때서요? 사모님 말씀대로라면 중고 제품 사용하는 사람들 다 거지란 거예요?
이러니까 내연녀들이 겨우 첩밖에 안 된다는 소리를 듣는 거야. 가정 있는 남자를 차지했으면 본처보다 사랑이라도 더 받았어야지. 겨우 본처가 쓰던 걸 갖다 주는 남자일 거면 뭐하러 가정까지 버리면서 남의 남자를 차지해요? 자존심도 없나?
사장님은 절 사랑하는 거 맞거든요? 사모님도 아실 거 아니에요. 요 근래 사장님 퇴근 늦어진 거. 사장님이 사모님보다 저를 더 사랑하기 때문에 저랑 같이 있는 시간이 길다 보니 사모님 댁에 늦게 귀가하는 거예요.
그래, 축하해요. 쥐뿔도 없는 세컨드랑 세계의 사랑 잘 이루길 바래요.
사모님, 저희 신랑한테 말할 거 아니죠?
누구 좋으라고 두 사람 잘 먹고 잘 살게 내버려두겠어요? 당연히 신나는 소식 알려서 그쪽 신랑도 빨리 도망치게 만들어야지.
네? 잠시만요, 사모님!
곧이어. 여보! 누굴 말하는 거야? 이 여보 아니면 저 여보? 아니, 당신이 여긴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설마 내 뒤 밟았어? 내가 뒤를 밟든 아니든 이혼 소송 당하게 생긴 마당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닐 텐데. 무슨 소리야, 이혼이라니. 슈퍼 아줌마가 나한테 물어보더라고. 신랑한테 쌍둥이 형제가 있냐고. 똑같은 남자가 다른 여자랑 다른 아기까지 안고서 장보고 갔다대. 당신도 참 담력 대단하다. 다른 동네도 아니고 같은 아파트 단지에서 바람피는 걸 온 동네방네 자랑하고 싶었어? 여보, 오해야. 내가 다 얘기해 줄게. 이혼 소송 같은 소리 하지 마. 이거 그럴 상황 아니야. 소송은 무슨 소송? 두 집 살림 들켜놓고 소송 안 당할 거라고 생각했어? 간이 배 밖으로 나온 거야 뭐야?
알았어. 여보, 일단 나가자. 내가 다 설명할게. 네 여보 저기 있잖아. 새 가정까지 파탄나기 전에 첩이나 챙겨. 아, 뭐라는 거야. 어떻게 된 건지 내가 설명하겠다니까. 진짜 어이없어서 정 떨어진다. 차라리 잘못했다고 싹싹 빌었으면 지금보단 불쌍했겠어. 대체 뭘 설명하겠다는 거야? 일단 제발 여기서 좀 나가면 안 될까? 아, 주민들 다 듣겠어. 쪽팔린 줄을 안 사람이 소파에서 그러고 다녔니? 난 너한테 들을 말 없어. 내가 알고 있는 게 다 알 테니까. 뭘 안다는 거야? 내 입장 들어본 적도 없잖아. 지금 방귀 낀 놈이 성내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네가 내가 차려준 가게 사장하면서 정수기 점검하러 오던 전현이랑 눈 맞았고 우리가 쓰던 가구들로 이 집에서 두 집 살림 가꾸고 애 낳은 거잖아, 아니야? 난 이 점 때문에 너한테 실망해서 이혼하겠다고 하는 거야. 자, 이제 내가 말한 것들 중에 틀린 게 하나라도 있으면 어디 한번 반박해봐. 당신 말대로 당신이 억울했고 내가 한 부분이라도 오해한 게 있다면 이혼은 보류할게. 하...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어야 정상이지. 니들 사정이나 입장은 내 알 바 아니야. 전현도 너도 이혼 당하게 만들어서 거지꼴로 살게 해줄 테니까 기대해. 아, 여보, 이성적으로 판단해. 지금 당신도 임신했잖아. 애를 아빠 없이 키울 작정이야? 네가 감히 내 아이를 입에 올릴 자격이나 돼? 애한테 아빤 죽었다고 하고 키울 생각이니까 아빠 노릇 핑계로 나한테 들러붙을 생각하지 마. 어차피 땡전 한 푼도 없고 바람피는 아빠는 우리 아이도 필요 없다고 생각할 거야. 그냥 꺼져. 여보! 여보! 이 년 후 제정신이야? 여기가 어디라고 찾아와. 내가 희민이 앞에 나타나지 말라고 했지. 우리 아들 이름이 희민이야? 예쁘다. 그래도 내가 아빠인데 얼굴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되냐? 아빠 노릇할 생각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당신은 내 인생에서 제일 큰 실수야. 그런 불쾌한 역사를 우리 아들한테 알리기 싫거든? 네 마음은 알지만 부모 자식 관계가 부정한다고 없던 일이 될 수도 있는 게 아니잖아. 난 아직도 여전히 당신이랑 우리 아들한테 갈 준비가 되어 있어. 애초에 처음부터 난 이혼하고 싶은 생각도 없었고. 당신이 쓰레기통에 버린 쓰레기를 다시 들고 온 적 있어? 아니. 내가 미치지 않고서야 오래전에 갖다 버린 쓰레기를 왜 다시 가져오겠니? 내가 잘못했어. 우리 희민이 생각해서라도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 나 도저히 이렇게 못 살 것 같아. 내일 당장 한강 다리 위에 추락하고 싶은 심정이라고. 두 집 살림한 놈 미래가 행복하기만 하면 그건 신이 너무한 거지. 사람들이 하지 말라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근데 그 도덕적인 규칙을 무시하고 니들 둘이서 두 집 살림 차렸잖아. 그럼 대가는 톡톡히 감당해야지. 나 정말 장난치는 거 아니야. 진짜 죽고 싶다니까? 와이프는 그때 지 남편한테 이혼당했고 나중엔 회사에서도 잘렸어. 난 당신한테 사업 자금 받아서 가게 차린 거라 내가 가진 거 다 넘겨주고 이혼했잖아.
이것만으로도 숨 막히는데 우리 둘 다 유책 배우자라서 양육비까지 보내줘야 해. 경제적으로 너무 쪼들려. 그래서 나랑 살 땐 내가 다 해주고 벌어다 주니까 쉽게 살았는데 이젠 손가락 빨게 생겼으니 죽겠다는 거야 뭐야? 나랑 지금 와이프 사이에도 아이가 있잖아. 근데 먹고 살 돈이 없어서 당신이 알고 있는 그 아파트도 진작에 빼고 월세로 집 옮긴 지 좀 됐어. 와이프는 식당 일하면서 애 보고 있는데 그게 너무 힘들다고 매일같이 짜증내. 근데 난 또 내 스펙에 직장이 안 구해지니까 대리운전하고 있거든? 나더러 할 줄 아는 게 뭐냐고 얼마나 구박하는지 몰라. 내 가정을 무너뜨리고 쾌락에 넘어간 죗값이 가벼울 거라 생각했던 거야? 너 때문에 난 이혼녀로 평생 살아가야 하고 내 아들은 아빠 없는 애로 살아가야 해. 근데 너만 호의호식하고 살면 불공평하잖아? 일을 이렇게 만든 너는 특히나 그만한 고통을 감내해야지. 남의 눈에 눈물 냈으니 네 눈에선 피눈물이 나야지. 지금 그래서 지금 내가 이렇게 빌고 있잖아. 나만 제자리로 돌아가서 앞으로 잘하면 우리 가정 다시 되살릴 수 있어. 너만 허락해주면 난 원래 내 가족 찾고 싶어. 너는 가정 버리는 게 취미야? 어떻게 두 번째 가정까지 파탄 내려고 해? 그 정도면 가정폭력범이랑 다를 게 뭐야? 가정폭력범이라니 말이 심하다. 난 진심이야. 우리만 생각하면 되는데 네가 자꾸 다른 사람을 끼워 넣으니까 진전이 안 되는 거잖아. 조금만 힘들면 바로 버리고 갈아탈 준비하는 얘가 나한테 다시 온다고 해서 또 안 그럴 보장이 어딨니? 야, 나 이번엔 진짜라니까? 빨간 줄 하나 있다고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면 이 세상 전과자들은 어떻게 사회를 살아가겠어? 잘 살려는 전과자들을 응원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모두가 나랑은 엮이지 않길 바라기도 하는 사람들도 많아. 네가 나한테 신뢰를 주고 싶고 이혼을 선택한 날 후회하게 만들고 싶었으면 여기 찾아와서 힘들다고 징징거릴 게 아니라 보란 듯이 잘 살았어야지. 아, 그건 내가 기댈 곳이 너밖에 없다 보니 나도 모르게 어리광 부렸던 거지. 그 어리광 덕분에 난 더 확실한 결심이 섰어. 결심? 다행히도 내가 버린 쓰레기가 실수가 아니었구나. 절대 재활용하는 일은 없어야겠구나 하는 결심. 야! 돌싱돼서 끝내 독거노인으로 생을 마감하고 싶은 게 아니라면 찌질한 네 운명 받아들이고 죗값 치르면서 살아. 두 번 다시 보지 말자. 빨리빨리 사라져줘. 여보! 여보 제발 기회를 줘! 부탁이야! 아 여보! 여보!